안녕하세요, 로판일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제 원래 다이어리가 보시다시피 너무 꽉 찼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지난번 텐바이텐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린 다이어리에 새로운 속지를 끼워서 다음 다이어리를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새 다이어리 셋업 영상입니다. 오월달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먼슬리도 새로 꾸밀 거고요. 예전 다이어리에 다꾸해뒀었던 시놉시스들도 끼워줄 거예요. 그 외에 평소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다꾸했던 애들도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먼저 전부 끼워줄 거예요. 먼슬리 맨 뒷표지가 되어줄 이 포켓 사이에 스티커, 포켓, 얘네들, 그리고 중간에 시놉시스, 코넬 노트 속지까지 끼워줬습니다. 어, 어, 됐어요. 벌써 두꺼워요. 그리고 원래 쓰던 다이어리에서 자를 빼서 여기 끼워줄 거예요. 속지를 다 끼웠으니까 이제 겉표지를 꾸며보겠습니다. 위드피니에서 구입한 배경지인데요. 두께가 얘만 그냥 표지로 써도 되겠는데요? 표지는, 겉표지는 이 정도로 된 것 같고요. 아, 나 너무 이뻐요. 이번 먼슬리 컨셉은 뭐냐면요. 낡고 오래된 오타쿠예요. 최근에 트위터에서 실제로 쿠로바스가 올랐었거든요. 제가 쿠로코의 농구를 좋아해가지고 그 스티커도 있고, 옛날에 리본 좋아했어가지고 그 스티커도 있고, 뭐가 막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샀던 그 스티커들을 중심으로 오타쿠 다꾸를 해볼 거예요. 정말 다행이죠? 먼슬리는 저만 보는 거라서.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보고 계시지만 그 외 다른 분들은 안 보고 계셔가지고. 얘는 키세 무드 스티커예요. 지나간 날들에 대해서 기억나는 대로 한번 붙여줄 거예요. 이번 달은 토요일이 오월 일일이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쓰면은 마지막 그 삼십 일하고 삼십일 일이 여기 안에 다 안 들어가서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표기해줘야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오월 중순이기 때문에 일 일을 그냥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쓴 다음에 여기다 조그만하게 일 하고 표기를 같이 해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삼십 일, 삼십일 일을 잘 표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스티커를 붙여줘야겠어요. 누구를 붙여줄까? 저는, 아, 오월달에는, 오월달에는, 음, 이 중에서 제일 생일이 가까운 애가 얘인 것 같기는 해요. 얘 생일이 오월인가 유월인가 그랬어요. 얘는 팔월, 얘는 일월. 기억이 안 나네요. 십이월인가? 그리고 칠월 칠석. 어느 색으로 글씨를 붙여야 예쁘다고 소문이 날까? 자, 여기는 M이 있네요. M, A, Y. 저는 보통 이 표기를 M, A, I로 하는데 얘한테서 I를 다 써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A는 남아있어서 다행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I를 많이 썼지? 얘가 오타쿠 스티커랑 어울리겠네요. 그리고 얘를 장식으로 해줘야겠어요. 그 외에 붙여주기 좋은 오타쿠 스티커는 누가 있나? 어, 자리가 모자라. 둘 다 붙일 순 없어요. 그럼 유니를 붙여줄게요.
오월 일일은 아주 재밌었어요. 그날 서문제 갔다 왔으니까요. 다음날도 재밌었어요. 월요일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요. 월요일이었겠죠 뭐. 아, 맞아요. 일했다. 네, 잠깐 회사원이니까 당연히 일하잖아. 원래 이날까지 네이버 오늘일기라고 제가 표기를 해놨었거든요. 저번 다이어리에 있는 월 먼슬리에다가는. 하지만 이제 그건 필요 없죠. 그리고 스벅 이 프리퀀시가 이날 시작했어요. 꼬맥에서 사왔던 옛날 스티커들을 드디어 어느 정도 썼네요. 먼슬리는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전 먼슬리를 일기용으로 안 쓰고 스케줄러로 쓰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비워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스케줄이 생길 때 쓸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다 꽂고 끝나느냐? 그건 아니고요. 첫날 다꾸를 할 거예요. 이 다이어리의 첫 다꾸. 몇 년 동안 스벅 다이어리를 썼는데 요즘은 이제 안 쓰기로 한 이유도 그거예요. 스벅 다이어리는 기본적으로 언제나 위클리가 있어요. 그래서 위클리에 쓰여있는 그날 날짜를 가리려고 스티커를 잔뜩 붙이는데 귀찮아요.
이거는 동생이 전에 현대카드 만들고 받은 스티커라 그러더라고요. 이쁘길래 달라 그랬어요. 홀로그램은 에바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곤 있는데 이미 붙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지난번 서문제 때 유니전빵님께 받은 거예요. 귀여워서 쓰고 싶은데 평소 로판 다꾸에는 쓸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장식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음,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아까 생각났는데 저번에 만... 으쌰. 대충 꾸며놓은 애들이 있었어요. 걔네도 꽂아놔야겠어요. 어, 여기 구멍 안 뚫었다. 여기도 구멍 안 뚫었어요. 이렇게 새 다이어리 세팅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